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로트 음악계에서 화제의 중심이 되고 있는 황영웅 가수님의 대단한 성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바로 역대급 차트 석권, 그 비결이 드디어 밝혀졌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이 최근 발표한 앨범은 발매와 동시에 각종 음악 차트의 정상을 차지하며 그의 음악적 역량과 대중의 사랑을 한 번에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러한 성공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황영웅 가수님의 이번 앨범 성공에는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첫 번째 비결은 황영웅 가수님의 뛰어난 음악적 실력입니다. 그의 강력한 보컬과 감성적인 해석은 모든 곡에 생명을 불어넣으며 리스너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또한 황영웅 가수님은 다양한 장르의 트로트를 소화해내며 전통적인 트로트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요소가 가미된 트로트까지 폭넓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의 진정성 있는 가사와 멜로디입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곡들은 일상에서 느낄 수 있는 감정들을 섬세하게 표현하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리스너들이 그의 음악에 더 깊이 몰입할 수 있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세 번째 비결은 황영웅 가수님의 끊임없는 노력과 팬들과의 소통입니다. 그는 항상 자신의 음악적 경계를 넓히기 위해 노력하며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통해 그들의 의견을 음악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팬들로 하여금 더욱 황영웅 가수님을 응원하게 만들며 그의 음악에 대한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황영웅 가수님의 이번 차트 석권은 그저 우연이 아닌 그의 노력과 재능, 그리고 팬들의 사랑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앞으로도 황영웅 가수님의 활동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며 그가 선사할 더 많은 음악적 성과들을 기대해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